안녕하세요. 주식민식TV입니다. 직장인을 위한 농사매매 가이드 89일차 현황이에요. 지지난주 목요일 금요일날 크게 손절을 많이 치고 오랜만에 이제 익절한 종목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손절을 치고 헤지 매매로 하나 종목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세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이제 익절 라인이 나왔어요. 이거 더 갈 것 같은데 적당히 짧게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거 제노포커스 설명드리면서 오랜만에 수익 실현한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노포커스 차트로 가시죠. 여기 제노포커스입니다. 제노포커스가 앞전에 점상 이력도 있고 상한가봉도 있고 해가지고 굉장히 괜찮은 눌림목 자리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24일날 분석이 나가고 다음날 저 잡았습니다. 24일날 분석이 나가고 25일날 잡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되지 않아서 크게 슈팅이 나왔어요. 요게 오늘 그냥 9%에 적당히 익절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좀 더 이제 오늘 종가가 고가인 거 보면은 내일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저는 시장이 너무 고점이라서 그냥 9%에 적당히 익절하고 나왔는데 많이 올라갔습니다. 제가 아마 300원에 팔았는데 300원부터 700원까지면 4% 정도 더 수익을 낼 수 있었지만 그래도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적당히 익절하고 나왔고요. 요거 24일날 분석 나가고 25일날 들어가신 분들 내일 아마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아요. 내일 좀 더 올라갈 것 같고 저항 라인 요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저항 라인이 오늘 뚫어 올렸습니다. 그 다음 저항 라인 오늘 뚫어 올렸고 아마 제가 보기에는 1130원? 11,300원 정도? 11,000원 부근에서 한번 저항이 있을 것 같으니까 요거 한번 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농사매매 기준이 있어요. 요거 기법을 숙지하셔야 되고 관심 종목을 정리해 두시고요. 그리고 타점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리고 분산 투자하기인데 제가 지금 이게 헤지매매 들어간 것 때문에 요거 분산 투자는 못하고 있어요. 그 헤지매매 그 종목을 익절하던 손절하던 그 시즌부터 다시 한번 농사매매 요거 넓게 퍼뜨리고요. 지금은 그거 거의 진짜 한 40% 요 정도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헤지 개념으로 요거는 제가 지금 못 지키고 있고 원칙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시나리오 매매 꼭 하셔야 되고요. 욕심을 버리셔야 돼요. 멘탈 관리 하셔야 되고 제가 진입한 종목은 익절 손절할 때 매매 시나리오 말씀드리고요. 종가에 들어가고 싶은 종목 생기면은 이번처럼 멤버십에 소개시켜드리고 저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괜찮은 자리는 공개 분석조도 진입하니까요. 요거 참고해 주시고 오랜만에 제 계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계좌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제 계좌 현황인데요. 요게 위에 두 부분이 이번에 최근에 진입한 종목이에요. 이거 뭐지?
이거 제노포커스까지 해서 3개 진입했었는데 3개 진입한 것 중에 제노포커스는 하나 익절했고 이 2개는 좀 빨간불 들어와 있고요. 요게 이제 해지 매매한 종목인데 해지 매매한 종목 빨리 지금 횡보 중이라서 이거 익절하거나 손절할 때 빨리 다시 농사를 시작하고 싶고요. 그 나머지 종목은 예전 농사 종목인데 아직도 많이 물려 있어요. 아직도 많이 물려 있고 요거는 뭐 탈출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서 냅두는 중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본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